자, 집합의 연산이고요. 자, 집합도 연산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더하고 빼는 그런 건 아니지만 이 연산 단원에서는 벤 다이어그램을 엄청 많이 그릴 건데, 벤 다이어그램 뭐야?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이런 거예요. A라는 집합이 있고 B라는 집합이 있는데 겹치는 부분은 이렇게 겹치게 그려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자, 이제 새로운 용어 간다. 이렇게 겹치는 부분을 교집합이라고 부릅니다. 요게 첫 번째 용어. 그 다음에 두 번째, A랑 B를 두 개를 더했어요. 근데 더했다는 거는 그냥 이렇게 더한 게 아니라 겹치는 부분도 포함해서 요렇게 생긴 이 집합 전체를 합집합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요건 이제 연산 기호까지 같이 외워야 되는데, 교집합은 A랑 B가 겹쳐 있다 해서 이렇게 U를 거꾸로 뒤집어 놓은 요런 모양이고요. 합집합은 A와 B가 이렇게 합쳐져 있다 해서 U라고 씁니다. 아, 여기 앉아. 여기 앞에 앉아, 앞에. 아시겠죠? 이렇게 한 게 교집합과 합집합이다 라고 외워야 되고, 자, 그리고 여기서 서로소라는 말이 있는데 그냥 숫자에서 서로소는 뭐였어요?
약수가
공통된 약수가 없다 이거잖아. 그래서 서로소라고 하면은 집합에서는 A와 B의 교집합이 없다. 즉 공집합과 같다. 이렇게 쓰면은 얘는 서로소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갈게요. 세 번째는 여집합인데요. 여집합을 알려면 전체 집합이라는 말을 먼저 알아야 돼. 자, 전체 집합은 뭐냐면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전체 집합이라고 하면 X bar, X는 자연수다. 자연수 전체를 전체 집합이라고 한대요. 그리고 A를 1, 2, 3, 4라고 했어요. 그리고 B를 뭐 4, 5, 6, 7이라고 했다라고 쳐볼게요. 그럼 여기서 교집합은 뭐예요? 겹치는 부분 뭐 있어? 원소. 4 있잖아. 그래서 교집합은 4다. 이렇게 쓰면 되고, 그럼 합집합은 뭐라고 써요? 그냥 이거 다 쓰면 되잖아. 그래서 1, 2, 3, 4 겹치는 건 한 번만 써주고 5, 6, 7까지 쓴 게 합집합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요거 벤 다이어그램 가볼까요? 벤 다이어그램을 이렇게 그려가지고 A랑 B가 이런 식으로 있는데 겹치는 거는 4 하나고 A는 1, 2, 3, 그 다음에 B에는 5, 6, 7 이런 식으로 써주면 벤 다이어그램이 되겠죠. 그럼 나머지 요 안에 이 밖에 있는 거는 자연수라고 하면 너무 많으니까 10 이하의 자연수라고 해볼게요. 그럼 요 밖에는 뭐뭐뭐 있어요? 8, 9, 10 이런 식으로 있겠죠? 그럼 이게 이 전체 집합이 되는 거야. 그러면 여집합이라고 말하는 건 여가 뭐예요? 한자로. 남을 여거든요. 요즘 학교에서 이런 거 안 배우나? 너무 지금 <laughs> 선비스러웠어? 아무튼 남을 여거든? 그래서 여집합이라고 하면은 남아있는 부분, 그러니까 A를 제외한 남아있는 부분이라고 하면은 A의 여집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호로는 A의 여집합 이렇게 제곱 위치에 있는 부분에다가 알파벳 C라고 써주면 여집합이 되고, 그럼 이 여집합은 전체 집합에서 A만 빼준 거 이렇게 나올 거거든요. 근데 요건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하고, 그래서 A의 여집합이라고 하면은 요 부분 말하는 거야. 그럼 여기 있는 B도 포함해요? 그쵸? A 아니니까 포함하는 거죠. 그래서 요 부분이 다 A의 여집합이 돼요. 그래서 A의 여집합을 원소 나열법으로 써라 라고 하면은 1, 2, 3, 4 빼고 나머지 5, 6, 7, 8, 9, 10 이렇게 쓴 게 여집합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네.
자, 차집합. 차집합이 뭐야? 차는 빼는 거잖아. 그래서 집합에서 집합을 빼는 거예요. 그럼 이 벤 다이어그램 한 번 더 그려볼게요. 이렇게 전체 집합이 있고 A라는 집합과 B라는 집합이 있습니다. 그러면 차집합 A에서 B를 뺀다. 아니면 뭐 B에서 A를 뺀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A에서 B를 뺀 거는 그냥 이렇게 다 뺀 게 아니라 칠판 보세요. A에서 B랑 겹치는 부분을 뺀 거예요. 그럼 어디야?
가운데.
여기가. 아니, 왜? 겹치는 부분만 이렇게 뺀다고. 요게 A 빼기 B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B에서 A를 뺀다라고 하면은 B에서 A와 B가 겹치는 부분만 이렇게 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얘를 뭐 다른 말로 하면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A에서 A와 B의 교집합 부분을 빼는 거고, B에서 빼주는 거는 B에서 A와 B의 교집합 부분을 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차집합. 문제 풀 때는 벤 다이어그램 꼭 그려서 푸셔야 돼요. 그렇게 해야 문제가 보이거든. 자, 벤 다이어그램을 그릴 때는 전체 집합을 먼저 그리고 A랑 B가 조금 겹치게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겹치는 부분을 먼저 써요. A랑 B 교집합 몇이에요? 아, 뭐예요?
4, 2, 4, 8,
2랑 4 이렇게 두 개예요. 8도 있는데 2, 4, 8 있고, 그러면 A의 요 부분 안 겹치는 부분은 뭐만 남아?
8, 2, 4, 8.
아, 1이래. 6.
6. 그 다음에 B가 1 이렇게 되고 나머지는 1, 2, 3, 4, 5, 6, 7, 8 해가지고 3, 5, 7, 2 이런 식으로 남네요. 자, 그러면 1번부터 A와 B의 교집합을 구하시오 하면은 이거 원소 나열법으로 써야 돼서 중괄호 꼭 쳐야 된다. 그러면 2, 4, 8 이렇게 되고, 네.
안 치면 틀린 걸로 포함돼요.
그 다음에 왜냐면 이게 집합이잖아요. 집합은 무조건 중괄호를 써야 돼. 그 다음에 2번은 합집합이래요. 그럼 겹치는 거 한 번만 써주고 1, 2, 4, 6, 8이라고 쓴 게 2번 답. 그 다음에 3번은 A의 여집합이거든. 그럼 여집합 남아있는 거 다 쓰면 되죠. 1, 3, 5, 7이 되고, 그 다음에 4번은 B의 여집합이니까 B를 뺀 나머지를 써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3, 5, 6, 7 이렇게. 여기까지 따라왔니?
예.
자, 그 다음에 5번 A에서 B를 뺀대요. 요거를 빼면은 얘만 남으니까 6이 되고, 그 다음에 B에서 A를 빼면 B에서 겹치는 거 빼니까 1만 남네요. 그래서 6번은 1 이런 식으로 쓰면 돼. 자, 여기까지는 어려운 거 없죠? 자, 그 밑에 2번 보세요. 2번은 A가 B의 부분 집합이래. 그럼 얘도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봐. A를 조금 더 작게 그리고 A를 완전히 포함하게 B를 이런 식으로 그리면 A와 B의 포함 관계가 이렇게 그림으로 나타내졌죠. 자, 그랬을 때 1번 A와 B의 교집합이 뭐니에요? 겹치는 부분 뭐예요?
A.
그래서 여기다 A라고 쓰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은 A와 B의 합집합은 뭐예요?
B.
전체니까 B예요. 그 다음에 3번 A에서 B를 뺐대요. 그럼 뭐예요?
그 공집합.
그렇지. 자, A에서 겹친 부분을 다 뺐으니까 요거 남아있는 게 없다 해서 공집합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오, 잘하네. 예제 5번까지만 하고 끝낼게요. 예제 5번. 자, 예제 5번. 전체 집합이 1부터 10까지의 자연수고요. 그 다음에 A는 그럼 1부터 10까지 자연수 중에 홀수인 거니까 원소가 1, 3, 5, 7, 9 이런 식으로 써지는 거 맞아? 그럼 B의 원소는 뭐야? 소수래, 소수.
2, 3, 5, 3,
2, 3, 5, 7까지 써줘야 되고, 그 다음에 C는 뭐예요? A의 약수, 20의 약수?
1, 2, 2, 4, 4, 5, 10,
1, 2, 4, 5, 10, 자, 그러면 요거 이제 A, B의 교집합 구해야 되고 B, C의 합집합 구해야 되고 A 여집합과 C의 교집합을 구하래요. 요거 조금 어렵네요. 자, 그럼 일단 A, B, C의 A랑 B 사이의 관계 먼저 한번 그려봅시다. 자, 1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 자, 그러면 A랑 B랑 겹치는 부분 뭐예요? 겹치는 원소 3, 5, 7 이렇게 세 개예요. 그래서 3, 5, 7이라고 쓰면은 1번 답이 중괄호 치고 3, 5, 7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B와 C의 합집합을 구하래요. 그럼 B랑 C 겹치는 부분 뭐야? 겹치는 원소 2, 5 이렇게 두 개네? 그럼 겹치는 건 한 번만 쓰고 다 써준 게 합집합이니까 뭐라고 해야 돼? 1, 2, 3, 4, 5, 7, 10까지 한 게 B와 C의 합집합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3번. 자, 3번은 여집합이잖아. 여집합 같은 경우에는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이건 벤 다이어그램을 풀어서 어떤 부분을 구하라는 건지를 아셔야 되고 A의 여집합과 C의 교집합을 구하래요. 그러면 A가 아닌 부분에서 C랑 만나는 거니까 여기 아니야? 그쵸? 이해됐어? 그럼 결국에는 얘가 구하라는 게 C에서 A를 뺀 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C 차집합 A 요거를 구해보면은 자, C에서 A랑 겹치는 걸 뺄 거예요. 1, 2, 4, 5, 10 중에서 겹치는 거 뭐예요? 1 겹치고 2 안 겹치고 4 안 겹치고 5 겹치고 10 안 겹치네. 그래서 요거는 2, 4, 10 이렇게 나온 게 바로 3번의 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연산들의 의미를 잘 파악을 하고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어떤 부분을 구하라는 건지를 확실하게 구하는 게 이 단원의 핵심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복잡한 거, 연산의 성질, 뭐 드모르간의 법칙, 뭐 교환 법칙 뭐 이런 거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거까지 하면 이제 조금 집합은 한 단계가 이렇게 끝나요.